악한 마귀는 이렇게 사랑이 식은 가정, 관계가 틀어진 가정을 노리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는 정신을 차려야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가정의 행복을 무엇으로 그리고 어떻게 지킬 수 있겠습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시편 백이십칠 편은 이런 우리의 고민에 대한 분명한 답을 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인간적인 노력, 인간적으로 애쓰는 것, 아무리 그래봤자 소용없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가정을 무너뜨리는 것이 죄요, 인간의 타락한 본성이라면 성경적인 가정을 세우고 행복한 가정을 세우려고 할 때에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예수님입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기 위해 이 땅에 오셨기 때문이죠. 십자가에서 인간의 모든 죄를 해결했습니다. 그러므로 행복한 가정을 세우려면 온 가족이 예수를 믿고 죄 사함 받고 타락한 본성, 애자아가 죽고 새 사람으로 거듭나야 성경적인 가정, 행복한 가정을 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도 여호와께서 세우신다, 여호와께서 지켜야 한다라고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그의 사랑하는 자에게 단잠을 주신다라고 노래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경적인 가정을 세우는 방법, 우리 가정이 행복한 가정이 되는 구체적인 방법이 무엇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그게 무엇이겠습니까? 한마디로 하나님을, 예수님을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게 하라라는 것입니다. 가정의 주인은 남편도 아내도 아닙니다. 하나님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적인 가정을 세우려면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 되어야 됩니다. 하나님 믿는 믿음 위에 가정이 세워져야 한다는 말입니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의 주인이시다라는 것을 어떻게 또 구체적으로 드러낼 수 있겠습니까? 첫째는 바로 가정예배입니다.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가정은 가정예배를 드립니다. 여러분은 가정예배 다 드리고 있겠죠? 가정예배를 드린다는 것이 얼마나 큰 복인지 모릅니다. 한번 여러분들의 가정에 가정예배가 시작되도록 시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둘째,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가정은 가족들이 함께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기도는 성경적인 가정을 세우는 가장 강력한 능력입니다. 성경적인 가정, 행복한 가정은 기도 위에 세워지는 법입니다.
셋째, 우리 중에는 혼자서 신앙생활하고 있어서 가정예배 드리고 싶지만 하지 못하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 분은 잘 들어야 합니다. 예수 믿는 사람 때문에 온 가족이 구원받을 수 있고, 예수 믿는 한 사람 때문에 온 가족을 거룩하게 할 수 있다. 성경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 혹시 남편이 믿지 않아서 혼자서 외롭게 신앙생활 하고 있더라도, 혹시 믿음 때문에 집안의 갈등이 좀 생기더라도 가정을 포기하거나 또는 믿음을 포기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방법이 있습니다. 믿는 성도가 먼저 예수님 안에서 행복하게 살면 됩니다. 행복하게 사는 사람은 주변 사람을 다 행복하게 합니다. 내가 진짜 예수 믿고 예수님 때문에 행복하게 살면 그런 나 때문에 온 가족이 다 행복하게 될 것이고, 가족들이 그것을 보고 구원받을 기회가 생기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우리 산곡교회 모든 성도들의 가정이 그렇게 행복한 가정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